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본 대학의 이념과 전통을 수호하며 방송을 통해 인하인의 올바른 여론을 대변하고 대학 문화의 창달자로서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아침 신문 브리핑입니다. 어제자 조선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미국 국방부가 아프가니스탄 주둔 미군 철수와 일반인 대피를 완료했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이로써 미국 역사상 가장 긴 전쟁, 영원한 전쟁으로 불린 아프간전이 20년 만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AP통신에 따르면 프랭크 맥킨지 미 중부사령관은 미국의 마지막 비행기가 카불공항에서 이륙했다고 밝혔습니다. 아프간전은 미국이 9.11 테러를 일으킨 국제 테러 조직 알카에다를 감싼 아프간 집권 세력 탈레반을 2001년 공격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결국 지난해 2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탈레반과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아프간 주둔 미군을 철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권을 넘겨받은 조 바이든 대통령은 9월 1일까지 아프간 주둔 미군 3,500여 명을 모두 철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어제자 중앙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서 높은 감염률을 보이며 확산하고 있는 델타 변이가 또 한 번 변이했습니다. 일본에서 처음으로 델타 변이의 변이 바이러스 도쿄 변이가 확인된 것입니다. NHK 방송에 따르면 도쿄 의과치과대학 연구팀은 지난 8월 중순 델타 변이의 유전자 분석을 통해 N501S라는 새로운 변이를 발견했습니다. 연구팀은 일본에서 새 변이 바이러스가 생긴 것으로 보고 있다며 감염력 등에 대해서는 아직 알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은 도쿄올림픽 이후 코로나19 증가세가 진정되지 않고 있으며 중증 환자 또한 연속 최다 기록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의 히로아키 교수는 일본에서도 또 다른 새로운 변이가 속출할 가능성이 있기에 어떻게든 감염 확산을 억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제자 경향신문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충청남도는 입주 두 자녀를 출산하면 임대료를 내지 않고 거주할 수 있는 충남 행복주택의 견본주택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아파트의 임대료를 완전히 면제해주는 제도를 도입한 것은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또한 아파트의 총 가구수는 600가구이며 건설공사는 현재 60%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를 9월 27일에 내고 10월 11일부터 25일 입주 청약 신청을 받은 뒤 내년 1, 2월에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파트의 전체 공급 물량 중 70%는 결혼 2년 이내에 충남 지역 거주자에게 특별 공급됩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결혼 및 출산의 친화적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겠다는 것이 공급사업의 핵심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브리핑의 장효수였습니다. 저는 오늘 이런 꿈을 꿨습니다. 제가 쓴 누명이 인터넷에 밝혀지면서 가해자가 보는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금전적인 도움을 받아 눈물이 팡 터졌던 내용이요. 억울하면서도 감동적이었던 그런 꿈이었죠. 깨기 전까지는 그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감동해서 눈물을 펑펑 흘렸거든요. 오열 수준으로요. 웬걸 눈을 뜨니 얼굴에 눈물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꿈에서 현실처럼 생생하게 느꼈던 그 감정이 실제 세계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사실이 신기하기도 하고 허무하기도 했죠. 얼굴이 빨개지도록 눈물 콧물 속 빼며 울던 그때의 제가 꿈속 세계에서만 존재하는 거라면 꿈속의 나는 현실의 나와 다른 존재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꿈은 우리의 무의식을 반영한다는 점에서 우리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고는 말하지 못하겠죠. 과연 무엇이 맞는 말일까요? 답은 존재하지 않는 걸까요?
영화를 볼 때 느끼는 짜릿함, 설렘, 오묘함. 이 다양하고도 섬세한 감정들은 계속해서 영화를 갈망하게 하죠. 하지만 그동안 감상을 스크린 속 배우들의 연기에만, 화려한 그래픽 기술에만 그치진 않으셨나요? 이렇게 영화의 표면적인 부분에만 집중했다면 수요일 아침 지금 이 시간에 주목해주세요. 카메라 뒤에 분주한 촬영장, 앞에서 생생한 연기를 선보이는 배우들. 이 모든 것들의 비하인드를 알면 영화의 재미는 배가 될 겁니다. 저 장효서 아나운서와 떠나는 영화 촬영장 탐방 같이 갈 준비 되셨나요? 작품을 감상하는 그 설렘으로 디렉터스 컷 함께 해주세요. 지금 이곳은 명작 중의 명작 인셉션의 촬영 현장입니다. 2010년에 개봉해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타인의 꿈에 들어가 생각을 심는 인셉션 작전을 통해 라이벌 기업의 정보를 빼내면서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들과 작전 타이밍의 쫄깃함을 느낄 수 있는 영화예요. 인셉션은 다크나이트, 인터스텔라, 테넷 등 훌륭한 작품들을 감독한 크리스토퍼 놀란의 첫 장편 각본 작품입니다. 꿈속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16세의 이 발상을 시작으로 인셉션이라는 영화의 기초를 세워 25년간 공을 들여 연출했다고 해요. 꿈에서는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설정 때문일까요? 인셉션이 선사하는 영상미는 가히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죠. 더불어 작중 상황을 실제로 재현해 촬영하는 놀란 감독의 현실주의 연출 방식도 스크린에서 눈을 뜨지 못하게 합니다. CG 작업은 최소화, 사실성은 최대화하는 일명 실제 촬영이라는 기법을 고집해 인셉션이라는 걸작을 완성했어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비롯한 총 9명의 주조연, 촬영의 윌리 피스터와 편집의 릴 스미스, 그리고 음악의 한스 짐머도 인셉션을 완성시킨 주연입니다. 또한 개봉 1년 전인 2009년 6월에 크랭크인, 11월에 크랭크업해 총 5개월의 촬영 기간을 가졌습니다. 일본, 프랑스, 영국, 모로코, 미국, 그리고 캐나다. 총 6개국 로케이션을 돌며 압도적인 스케일을 자랑하는 대규모 촬영이었죠. 러닝타임 148분에 달하는 흥미로운 이 영화, 촬영장이 더욱 궁금해집니다. 그때 그 현장을 본격적으로 구경하기 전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여기는 프랑스 파리의 로케이션. 제 옆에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여러 모니터를 유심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주변 땅과 소품이 팡 폭발하는 것으로 유명한 씬을 준비 중인데요. 극중 아리아드네가 꿈속을 처음 경험하면서 현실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진귀한 장면들이 펼쳐지는 부분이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광경도 현실이라고는 믿기 힘들 만큼 놀랍습니다. 파리거리 한복판, 흩날리는 종이들과 부서지는 책상, 의자들. 이렇게 물건들이 터져나가는 장면은 실제로 압축 공기를 이용해 터뜨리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이 현장을 한 번에 고스란히 담기 위해 카메라를 6대 준비하고 다양한 구도와 프레임 속도로 촬영하고 있어요. 카메라 한 대로 장면을 구성하는 보통의 영화씬과는 다르게 6대나 배치하고 슬로우 모션 기법까지 생각한 감독의 섬세함 느껴지시나요? 소품팀은 배우들의 연기에 지장이 가지 않게 가볍게 터질 수 있는 초경량의 소품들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저는 물론 촬영 감독도 압축 공기가 터지는 소리에 움찔했지만요. 편집실에선 주변이 터지는 환상을 실제 길거리에서 표현하기엔 한계가 있어 CG 기술로 못다한 폭발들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화면 연출은 현장에서 실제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컴퓨터 그래픽으로 입힌 추가적인 장면들은 보기와는 다르게 현저히 적다는 점이 놀라워요. 이러한 후반 작업이 영화의 완성이다. 괜히 있는 말이 아니죠. 여기는 눈으로 뒤덮인 리조트가 있는 캐나다의 로케이션입니다. 인셉션 작전의 마지막 단계가 이 포트리스 마운틴 스키 리조트의 안전구역 내 가장 높은 곳에서 진행됐죠. 고도가 높아질수록 숨도 쉬기 힘들어지고 장비도 운용하기 힘들 텐데 촬영팀과 음향팀은 거대 썰매 장비로 배우들을 따라 내려가며 촬영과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구경만 하고 있는 저도 이렇게 힘든데 말이죠. 잠시 바람이 그쳤어요. 하얘했던 세상이 점점 색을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눈보라를 유지하고자 촬영용 헬리콥터를 띄워 촬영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숨통 좀 트나 싶었는데 영화를 위해 그림을 포기하지 않는 감독의 판단, 그리고 모든 스태프들의 희생이 존경스럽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뒤 각자 자리에서 영화를 위해 노력하는 제작진들을 보니 카메라 앞에 배우들도 궁금해지는걸요. 연기 비하인드를 알아보기 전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여기는 영국의 세트장. 극중 아서 역을 연기한 조셉 고든 레빗 배우가 몸에 와이어를 달고 있습니다. 꿈꾸는 인물을 넘어뜨려 낙하하는 감각으로 강제로 꿈을 깨우는 일명 킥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꿈속 무중력 상태를 표현하는 씬을 찍는다고 하는데요. 이 무중력 씬을 컴퓨터 그래픽이 아닌 세로로 지어진 세트장에서 카메라는 밑에다 두고 찍으려나 봐요. 배우들은 와이어에 매달려 공중 액션 연기를 펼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중력이라는 설정 때문에 와이어로 신발끈을 펴지도록 만들고 넥타이 역시 접히지 않도록 고정해놨네요. 이렇게 여러모로 불편한 상태에서 배우들은 이 액션 연기를 위해 몇 주간 받은 강도 높은 훈련으로 완벽히 준비를 마쳤다며 자신감을 보입니다. 와, 세로로 세워진 세트장 안에서 배우들이 중력을 거슬러 액션 연기를 펼치고 있어요. 아무리 와이어를 매달았다지만 동작, 감정 등 모든 것을 표현하며 연기에 집중하는 일은 보통이 아닐 테죠. 오케이. 아, 배우들의 연기와 카메라 워킹, 조명, 그리고 음향의 네 박자가 모두 완벽한 오케이 컷이 났나 보네요. 중력을 거스르는 액션 연기를 완벽히 성공하기까지의 노력이 궁금한데요. 무중력 씬을 연기한 조셉 고든 레빗 배우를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 실제 무중력 상태는 오히려 편하지 않다는 경험담을 들었습니다. 저도 연기할 때는 몸의 긴장을 풀지 않고 항상 힘을 주려 노력했습니다. 사실 와이어 하나에만 의존해 공중에 매달리는 셈이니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었죠. 와, 그렇군요. 노력이 빛났던 촬영장이었네요. 힘들긴 해도 이렇게 현실감 넘치는 세트장이라면 몰입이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모두 웃으며 악수를 건네고 인사하는 걸 보니 이제 촬영이 끝난 듯 보입니다. 저도 이만 구경을 다하고 현장에서 물러나도록 할게요. 이번 인셉션 촬영장 정말 흥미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모든 비하인드를 두 눈으로 보고 온몸으로 느꼈단 사실에 아직도 여운이 가시지 않아요. 아카데미 시각효과상을 받은 인셉션은 훌륭한 화면 연출이 돋보였는데요. 당시 블록버스터 영화들은 약 2000샷 이상의 특수효과를 사용한 데 반해 인셉션은 약 500샷 정도 사용해 화제였죠. 초록색 크로마키 배경이 아닌 야외 로케이션과 진짜 같은 세트장에서 이 장면들을 완성해낸 게 정말 대단해요.
이는 관객들도 꿈을 현실처럼 느낄 수 있게 하는 영화의 주제와도 관련된 촬영 컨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관객들에게 사실적인 화면을 제공하기 위해 뒤따른 수많은 노력들을 알고 나니 인셉션이 더욱 흥미롭게 와닿네요. 아, 안 되겠어요. 지금 당장 안방극장 일렬로 달려가 관람해야겠습니다. 촬영 현장을 느낀 뒤 보는 영화는 어떻게 다를지 너무 궁금해요. 여러분도 같이 안방극장에서 인셉션 관람 어떠신가요? 그럼 이번 주 디렉터스 컷은 에디트 피아프의 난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아요 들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강채연, 기술의 정재홍, 진행의 전 장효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ien de rien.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정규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IBS.